세번째 째째기
정훈이입니다. 차량 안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애니매 시뮬레이터
째째기 키우기
편입니다.
여러분 제 펫 보이시나요, 성훈님? 아니, 째째가?
야, 정훈 니 느리지. 이 형들은 빠를 순 없잖아 니.
과연 그럴까?
정훈 어딨어?
나 가고 있는데 벌써?
아, 가면 안 되지.
왜?
나도 간다. 또.
째째가 내가 여기서 단지 동안 너를 기다려볼게.
정훈이를 내가 따라잡고도 이겨버리겠어.
이제 자동 달리기 좀 켤게. 손짓간에 따라잡아줄게. 야, 잠깐만, 저 펫들! 야,
정훈이 지금 이기고 있지요?
이세계 펫을 했네, 이놈. 이놈 이세계 펫을 했네. 나 그리고 풀 달리기 아직 안 됐어.
어쩔 TV. 내가 니 따라줘.
응, 나 아직, 형. 얘들, 여러분,
아, 잠깐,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진짜.
니 기록 다 했으면
이 자식이.
기세 장날리기 이게.
이놈이 어디서 나를 농락해.
따라잡겠다. 아, 좋았다.
째째가, 너는
컷!
응, 아니야. 여러분, 이걸 깨면 이상한 사탕 한 개씩 들고 가거든요.
정훈아.
응.
아니, 니 팩 근데 안 찍었어. 빨리 와.
하나 마르크, 여러분 이거 봐보세요. 이거 봐보세요.
아니, 아,
탱게는 이거 얘
이거 기카이 지역 아니야?
저 이거 안 갖고 이거 거래해서 얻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 한 개.
오빠.
아, 그리고
잠깐, 이거 뭐야? 에이스까지 있네.
저는 이런 거 로고도 있고요.
아! 로고 가고 싶다.
이놈도 있고요. 브로즈도 있고요. 해군 3대장 아오키지.
나 주면 안 돼, 뭔 말이?
상대방한테 조금 불쌍한 에이스. 독일분이지만 레즈코가 구해준 탱겐. 원비트에도 루피한테 그냥 두드려 맞았던 얘 이름 뭐예요?
NL.
옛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일 최고 선택해봐.
얘 떼고 얘네들인데? 아까 전에 보여줬던 거.
그럼 일단 거래해서 주세요, 아이템.
아니, 이거 말고 그렇다면 내가 이거 말고 다른 거 줄까? 나도 이거 거래서 얻은 거야. 내가 없으면 안 돼. 나 그렇다면 잠깐만. 아오키지 한 마리를.
내 거 최고 그거 한 마리 뛰어넘었어, 벌써.
얘네 3명. 어차피 나 로우 한 마리 더 있어요.
감사합니다.
얘 다시.
잠깐 이거 실험 좀 해보자, 이 스테이지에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 아까 그 정우이가 준 거 안 끼있을 때.
안 깠지.
안 꼈을 차이를 한번 확인해.
빨간색 구간. 그리고 여러분, 전 등급이 챔피언이에요. 여러분. 일곱 번째 등급이 그거 챔피언인데 저는 그리고 여기가 아닙니다.
난 스타터인데.
저는 뭐 거인 있는데요. 거인. 거인 있는 데입니다. 저는 거인. 아, 이거 맞다. 이거 뽑기 안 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허구님!
근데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을까?
여기요. 허구님, 지나갑니다.
어떻게, 니 설마 일반 지역이냐?
어.
야, 일반 지역은 안 돼.
아, 그래? 여기서 돈 들어. 잠깐만, 여기서 사탕이 한 개씩 들어오잖아. 백제가. 다른 곳에도 하면 사탕이 더 빨리 들어오지 않을까? 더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제일 아래 지역에서 더 빨리 들어오는 게 정상 아니겠지?
아니, 나 드래곤볼, 아, 마트 했어, 또. 롤롤롤리, 롤롤롤리.
근데 아키지가 쓰레기 등 안 좋은 등급이야?
예, 원피스 세계관에선 안 좋은 등급입니다. 거기서 좋은 게 루피인가? 거기서 좋은 게 루피야. 아, 맞다. 땡땡아, 너가 먼저 출발했는데 내가 너 지나쳤다?
뭔 소리야? 정훈이 아까 누가 지나간 것 같아.
그거 나야.
니 가만히 있어봐, 잠시.
그거 나야.
니 가만히 있어.
여기들 깨면, 여러분, 이건 시간이 부족해서입니다.
지금을 보면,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아니, 지금을 보면,
아, 맞다. 여러분, 저 다음에 현장 체험 갑니다.
어쩌라고, 그거 개인적.
부럽죠? 어쩔 TV죠? 어쩔 TV 코코로 빙봉.
그냥 제가 싹, 이죠.
여러분, 근데 하나 말할 거 있어요.
제가 좀 못 갔나요? 근데, 지금 만약 정훈이가 존패에서 낀다면,
아까 전에 먹곡에서 죽었습니까?
그, 초록 단계.
아, 이거 576?
아니, 그거보다 더위.
아, 1304이?
응.
아, 거기. 난 거기 뚫었는데, 이거, 이런 팩트, 초짜이온들 끼고, 일반 뼈!
이건 일단 제,
형아는 누르지 말아봐.
아, 눌러야지.
아니, 누르면 합중이 안 되잖아.
아, 그러나?
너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안 누를게요.
준비!
부르르.
시작! 형아는 과연 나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지금 안 하고 있어.
뭐 하고 있는데?
이거 작하고 있는 중.
여러분, 일단 이게 있잖아요. 다음 단계, 2단계니까 여기는 사탕을 2개 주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 야!
여러분, 저 벌써 핑크색 구간 컷!
저,
컷! 컷! 컷!
정훈아, 이 속도 뭐야?
잠깐만.
벌써 하얀색?
잠깐만요. 벌써 하얀색. 제가 뜨거도 먹겠습니다.
좀 있으면 검정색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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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색. 어, 시야 늦게 신발했어.
잠깐만요. 여러분, 하나 말할 거 있어요.
응.
저 통과할 것 같아요.
내가?
아니다. 바로 통과할 것 같은데?
정훈이 쉽게 통과하는.
295인데 신기록을 안 깼어.
왜 아까도 이거 진짜 시간 없을 때 한 건데. 근데 지금 오히려 더 늦게 갔는데 이 정도면 와, 참.
여기서 뭐 사탕 몇 개 들어오는 게 한 개는 먼저 2개 들어가나? 아니, 나 똑같이 한 개 들어가네.
뭐야, 뭐야, 나 실수로 한 개 안 꼈어.
뭐라고? 그래?
이렇게
나 빠르게 되겠지. 여러분,
실수로 안 꼈는데 이거 한 개 끼면 진짜 빨라.
여러분 잠깐만요. 저는 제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널리 널리. 오늘 그거. 아, 이게 새로운 지역이 나왔네요. 오드레이드. 이문의 칼란이랑 이상한 동족이 있는데,
난 기칼이 좋아, 참고로.
그러면 여기도 길칼 능력이랑 가세요.
나 요리치 갖고 싶다. 정훈아, 형아는 요리치 갖고 싶으니까 주라.
나 여기서 나도 못 뽑아.
비밀 등급. <laughs>
야! 그 로봇으로 얻을 수 있잖아!
알겠어. 아니, 비밀 아니야, 노보스 아니야.
야, 여러분,
이쪽 왔거든요, 저 지금?
저는 제가 있는 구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하루 이벤트 하는 데로 왔습니다.
거기 어떻게 가요?
비밀이고.
아니, 난 펫도 줬는데 너무해.
아, 이거 여기 새로 생긴 버튼 있죠? 그거 누르고
어떤 거, 어떤 거?
여기 이거 누르면 새로 생긴. 알겠나요, 정수? 뽑기가 아니다.
잠깐만.
저는 안 보겠습니다, 잠시.
저는 4개 있는데, 더 없나요? 와, 잠깐만, 내가 13개 있으니까. 나 3번 뽑을 수 있어요. 잠깐만요.
5번.
고급 나왔어요, 여러분. 근데 너무, 너무 징그러운데?
좀 징그러워. 아, 프렌드 설마 다음도 프렌드?
에픽스.
아니면 유령이 괜찮다. 얘네들이 얼마나 힘에 잠깐. 형아. 야, 이거 NL 이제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저 이거.
할로윈 캐피 고급이 이겨버렸어.
그게 뭔 소리야?
하나에 5천이야.
세트. 이거 활성해볼까?
나 이거 돌렸다가 두 번 했어. 아이!
90%는 성공해야지, 솔직히 양심적으로. 80%도 된대.
안 돼.
응, 됐어.
아, 내가 그거 했나 보다.
추가 장착하면? <gasps> 정훈아. <laughs>
응. 얘가 있지?
야, 이거 할로윈 어때? 살이야.
야, 빨리 원래, 어?
잠깐, 유령도 합체해볼까? 그 아오키지 그거 같아, 유령이.
아, 잠깐만.
아.
너는 원래 있었던 거야.
저 이것 좀 봐봐. 트라팔가랑 아오키조 프라이딩.
이미 난 갔다.
야,
여러분, 그런데 여기는 짜구로가 제일 좋습니다.
이거
짜구로 나와라.
깬다!
여러분, 제가 하는 형아, 내가 펫 한 개 줄까?
이거 못 깰 수가 없어. 응. 근데
내 곳에 있는데 봐봐. 그놈 뚫었지? 여기는 쓰레기를, 여기는 샷?
난 나의 좋은 걸 줄게.
야, 그거 못 뛰어보잖아.
뻔띠니 오버 아닌데. 전 그리고 남의 채널 홍보하지 않습니다.
그래, 날 홍보하지.
홍보하지 마.
날 홍보할 거야.
때려, 그럼.
꽥! 여러분, 저는 뽑기로만 정해줘.
아, 정훈이가 줬던 제일 좋은 베트라카에다가 쓰레기 됐어, 갑자기.
크크.
뚜레기를 주다니, 이 자식아, 엄마.
히기 나와라. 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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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기야.
이거 깨고 다음 화를 찍겠습니다. 성훈이 째째기 키우기. 정훈아! 이거 끝나고 다음 화를 찍을 거야. 째째기 키우기 잭.
저기다 근데 이거 블러드 패트는 언제 올리냐?
비밀이다, 잭. 아, 레벨 가요.
여기선 800개 올린다.
아, 나 168씩 올라와.
나 880인데?
어, 부럽다. 너무 많은 거야, 별이.
등급이 높을수록 빨리 올라가. 근데 거기서는 좀 낮게 돼.
그럼 엄청 빠르죠, 제 클래스도. 휴대폰이라서 갑니다.
나는
아, 야, 잠깐 소리 줄여. 저작권.
야, 그거 내 소리 아니야. 내 소리 맞네. 백지가 내랑 나랑 너랑 똑같은 등급이잖아. 근데 내가 너 꼭 따라잡아.
이따위는 날 못 잡는다.
아, 맞다. 여기는,
정훈아, 네가 지금 나 못 따라잡고 있다는 거야지?
어, 알고 있어.
네가 최대 속도 지금 몇이야?
그거 안 줬어. 형 벌써 나한테 따라잡았어. 나 지금 375M.
이길 수 없는 상대였군요.
응, 그거 따라잡,
자, 뒤에 뭐가 보이기 시작했는데. 아, 프레디는 아니구나. 어!
따라잡아. 따라잡아.
뭐가 지나갔어!
그거 나야.
궁금한 영상 봐, 정훈아. 너 아직 시간이 많은데, 이렇게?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 나 진짜 안 보여. 나 뒤에 누구 있나요? 아무도 안.
멈춰봐. 아직 시간 많으니까.
어, 이미 깼나. 나 이거 캔디 다 캐야 되잖아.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자동 끝.
정아.
다음 스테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원피스 허접인가?
글쎄, 거기 일반인, 근데 희귀가 좀 좋아.
캐릭터. 어, 잠깐만. 어, 이거 원피스 주인공이다.
어, 거래왔어?
야, 원피스 주인공 거 보인다, 그냥. 어, 나 왜 네 마리야?
와, 해. 떼떼기 현질 떴다, 현질.
아니, 이거 버그 있어, 가끔.
떼떼가 난 갑자기 뒤로 가는 모가 생겼어. 떼떼가 난 이상하게 뒤로 가지는데?
빠른 전환?
야, 너 원피스지, 이제.
응.
팩트 사기인데, 이제 원피스에서 막힐 거야. 이제 너 안,
진짜 할로윈 캐릭터만 업그레이드 하면 돼.
막 해볼래? 야, 너 현질했구나, 현질.
줄 아는. 니도 네 마리로 보여?
아니, 나 세 마리인데? 아니, 형아, 째째기 캐릭터가 네 마리라고.
찌찌기가 네 명이라고?
아, 캐릭터가 네 개.
야야야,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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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아, 시끄러, 진짜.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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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진짜 돼지 같은 게.
응, 그건 너야.
얘 주루비에 한번 가서 뽑기 마지막.
응, 절대 안 돼. 응, 아무것도 안 줘도 그냥 일반 나오죠? 응, 아웃퀴즈 나오죠? 어쩔 TV, 저쩔 TV, 크크러미 멍.
여기서 쉬다가 나올 거야, 에픽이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맞. 야, 대박! 쉬다 떴어.
아이씨, 안 됐다. 진짜 떴다고?
떴어. 응.
나 보여줘. 너 원피스 구간이지?
아, 원피스 말고, 할로윈. 할로윈 시다 떴다니까?
알로이? 나 보여줘.
와와.
잠깐만, 말도 안 되는 소리, 똥소리 어떡해.
어허.
아, 나 보여줘. 안 보여.
할로윈 시다라고 할 뻔!
<laughs> 응, 그럼 뒤에 있는 박쥐는 누구야?
내 거야.
다리 다리 이거 아래게 들은 거잖아. 이거 실화는 거의 다르고.
정훈아, 네 유령 있어? 저 할로윈 펫 중에 유령 있어.
어.
유령 좀 주라.
근데 팔아버렸다.
뭔 소리야?
했어. 합정시켰어.
정말 NL 필요 없으면 내놔.
아니야. 다시.
NL 필요 없으면 내놔. 내놓으라고.
그렇다면 날 잡아보지지. 나한테 잡았다. 난 김비트 세계에 있을 테니까 날 잡아보도록. 그럼 날 스치면 너가 이긴 거라. 그러면 에너지를 주지.
그럼 게임 안 해야겠다.
미안해. 나 지금 달리고 있거든? 바로 한 바퀴 돌고 왔다. 내 생각에. 아, 시간이.
근데 이 정도면 일반 스테이지 두 바퀴 돌지. 솔직히 인정?
시간 많았으면.
근데 솔직히 지금 내가 있는 스테이지도 빨리 깰 것 같거든?
응, 내 펫도 없어.
이거 잘만 하면? 시간만 많으면?
여러분, 이제 그만 찍자.
잠깐만.
지금 녹화 몇 시간 하는 건가요? 저희 녹화?
조금밖에 안 했어.
지금 몇십 분 된 거예요? 아니, 좋아요.
네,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책이 그건 언제나 돌아온다.
그러면
불피.
안녕!